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혜인짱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완연한 봄 날씨예요. 날씨가 너무 따뜻하고 좋죠. 구독자분들도 이 주말을 이 따뜻한 날씨를 잘 느끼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제가 지금 아이들을 맷아이들만 커팅을 할 수 있는 층수가 아주 좋은 특별가로 마리아 엘코온 이런 아이들을 한번 잠깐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해요. 마리아들이 이 아이는 마리아 백금이에요. 백금. 근데 사이즈 보세요. 층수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아이가 이 아이는 35,000원입니다. 이 아이 지금 커팅 하셔서 하면은 번식도 굉장히 잘 돼요. 색감이 너무 좋습니다. 색감 보세요. 잎이 손톱끝이 아주 예쁘죠? 이런 백금 이렇게 물도 아주 잘 들었습니다. 녹색과 노란색이 흰색과 아주 빛깔이 어우러지고 있어요. 이 아이도 엘콘 백금입니다. 엘콘 백금인데 색감이 오렌지빛도 넣고 녹색 줄이 아주 예뻐요. 요런 아이들도 이 특가 세일일 때 이 구독자분들께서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찜도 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여기는 아주 특가 세일로 하는 이 시흥시에 있는 금호동에 있는 금밭이에요. 어떤 금이든 다 있으니까 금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저에게 문자 주셔도 좋고요. 이렇게 주문도 문자로 해주시면 제가 아이들 이렇게 청수 괜찮고 청수도 좋고 아이들 커팅을 할 수 있는 이런 사이즈로 구독자분들께 소개해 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철화예요. 이 철화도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이 아이도 커팅을 하면은 3개쯤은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이렇게 구독을 주문을 한번 해주시고요. 오늘도 혜인짱이 잠깐 이렇게 시간 내어서 구독자분들께 인사를 드렸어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문자 주문해 주시고요. 혜인짱이 오늘도 조금 부족한가 해도 구독자분들께서 예쁘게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혜인짱이었고요. 남은 주말 즐겁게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